네, 다들 오셨나요? 오늘의 할 것은 이 스킬을 두 개를 동시에 쓴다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 스킬 두 개 동시에 쓰는 거 보셨습니까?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지요. 이게 뭔가 하면서 들어오셨을 겁니다. 이 소서리스로 이원소로 스킬을 쓰게 됩니다. 근데 그 전에 봐야 될 자료가 있습니다. 이제 금요일날 업데이트 되는 이것입니다. 네, 이 점 삼 버전이고요. 여기 보면은 어떤 글이 있느냐. 키보드 및 마우스 빠른 시전 및 사용 기술 단축키 표시 옵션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? 즉, 이 hotkey, 네, 퀵 슬롯이 생긴다는 말입니다. 이렇게 스킬이 올려놓고 이 에프 일, 에프 이만 눌러도 스킬이 발동된다는 소리죠. 그러면은 제가 앞으로 설명해 드릴 이 동시 스킬이 떡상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. 물론 이제 일원소 극대화 하시는 극체라 이런 분들은 해당이 안 되겠지만, 저렙분들, 내가 무공이 없다, 극체라가 아니고 원소를 잡기가 어렵다, 원소 내성을 잡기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최적화되는 시스템이 되겠죠. 그리고 피케이도 엄청난 바람이 불어올 겁니다. 이 hotkey가 되는 거와 안 되는 게 차이가 이 피케이를 얼마나 빨리 하냐 느리게 하냐의 차이거든요. 피케이의 속도가 급속도로 올라가게 됩니다. 왜냐하면 이 마우스 클릭이라는 시간이 진짜 우리가 보기에는 뭐 짧다라고 느껴지지만 피케이나 이런 사냥한, 사냥할 때는 엄청난 그 스피드가 차이가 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핫, hotkey가 생기는 그날을 염원해 보도록 하지요. 이제 곧 업데이트가 되고요. 예, 십이월 달에 한다고 했는데 십이월 초에 하게 되겠네요. 이게 이미 그 콘솔이나, 예, 스위치, 닌텐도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이미 패치가 돼 있는 상황인데 피씨에도 해달라라는 이제 목소리가 있었어 가지고 이런 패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. 자, 스탯, 스탯은 면, 면제의 증표 일단 먹고요. 스탯은 모너크 힘까지 힘 찍어주고요. 오십육. 그리고 올체력, 올체력 가줍니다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하게 이 블리자드를 찍어주셔야 됩니다. 동시에 스킬을 딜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 오브는 갖다 버리고요. 블리자드랑 그리고 냉기순경 찍어주고요. 데미지가 몇이냐? 이천 정도 나옵니다. 이천 정도면은 쓸만해요. 예, 카오방에서 거의 좀 잘 죽는 그런 느낌.
그리고 체라가 카우방에서 현저히 약하거든요. 블리보다는, 블리자드보다는 좀 약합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시너지를 다 찍어주고, 먼저 찍어줄 건 역시 체라죠. 네, 체라 찍어주고, 그리고 번개숙련 찍어주고, 그 다음에 남는 거 라이트닝입니다. 네. 텔포랑 에너지 쉴드, 그리고 두 개 남는 거 웜스, 이거 하나 찍어줄게요. 갑옷. 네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데미지 한번 보실게요. 앞에다가는 어, 라이트닝, 예, 체라, 체라도 해도 되고, 예, 이런 식으로 해서 블리자드는 일 번, 체라 이 번, 그리고 삼 번, 텔포 사 번, 이거 오 번, 삼, 오. 체라는 앞에 더 쓰니까 블리자드로 이렇게 두 개를 세팅하시면 됩니다. 한번 가볼게요. 데미지가 많이 안 나올 수도 있지만 불사조로 바꿔주고, 이원소 소서가 좋은 점, 내성몹을 잡을 수 있다는 거죠. 저는 지금 무공이 없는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럼 번개 면역, 이렇게 블리자드만 쓰면 잘 죽습니다. 함성 질러주고, 이렇게 번개 면역 같은 경우에는 블리자드로 이런 식으로 쉽게 잡을 수 있죠. 이게 하키가 있으면은 더 편하게 됩니다. 블리자드 쓰고 체라 쓰고, 네, 이런 식으로. 그럼 데미지가 두 배가 들어가게 되거든요. 그리고 또 히드라도 있죠. 네, 히드라도 동시 스킬을 쓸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하키가 있으면 훨씬 편해지는 겁니다. 마나가 현저히 부족한데 조던을 안 껴줘서 그런가 봐. 조던 두 개 꼈는데 마나 개 부족하네. 마나 포션 좀 사올게요. 이렇게 블리자드, 체라 동시에 쓰는 방법이었습니다. 이렇게 앵벌을 하시면 됩니다. 나 근데 면제 왜 먹었냐? 그냥 무지성으로 면제 먹어버렸네. 마나 이제 올리라고 그랬나봐. 아, 그리고 이거 체력 그 이거 마나랑 체력 있잖아요. 이렇게 클릭하면은 숫자가 나오거나 꺼져요. 이거 모르시는 분 많더라고. 마나를 좀 올려줄게요. 칠백까지. 됐어? 이 정도면 됐지 뭐. 그리고 마나 포션 좀 사주고.
스킬은 쳐맞으면서 올려주고. 자, 샥 해서 번개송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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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웜스. 아! 야, 갑옷 알려줬다. 괜찮아? 갑옷 없어도 돼. 맨몸으로 가지 뭐. 아직 그 이렇게 체라를 넣고 오천 나오죠? 오천이면은 씹어 먹습니다. 오천 정도면. 어, 이런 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<laughs> 못 잡아. 어쩔 수 없지 뭐. 냉기 면역이니까 체라로 이렇게 잡아서 짜싸싸 이백십일 삼백 밸런스도 엑스 찰론 나왔고 찰론 망각입사. 여러분들 이번에 그 인터페이스 업데이트 되는 거 너무 좋습니다. 진짜 편의성. 앞으로도 계속 이제 편의성 업데이트 된다고 얘기했거든요. 기대됩니다. 그리고 뭐 여러분들이 염원하는 룬 겹치기, 그것도 기대 뭐 해볼만 하겠네요. 그리고 테스트 서버가 열리면은 테스트 서버에서 여러가지를 테스트를 할 텐데 그 중에 이제 밸런스라는 것도 건드린다고 하더라고요. 캐릭터 밸런스인 건 모르겠지만 꼭 근데 적어도 밸런스 이렇게 적어뒀더라. 캐릭 밸런스로 적어놓지. 캐릭 간의 밸런스를 조정합니다. 이러면은 참 이게 깔끔한데. 봉인 풀어주고 디아블로까지 잡을게요. 이게 동시 스킬이 아주 좋은 점이 내성몹을 씹어 먹습니다. 아주 좋죠. 대신 아까 같은 그런 애들은 못 잡아. 근데 용병이 있을 때도 사실 그거를 잡기가 참 힘들잖아. 용병이 있을 시절에도 물리내성, 예, 물리내성하고 번개 면역 나오면 못 잡잖아요. 그런 거랑 같은 거지 뭐. 굳이 따지자면은. 자, 이렇게 독이군주 썰어주고.
이 데미지가 체라가 약해요, 상대적으로. 그랬을 때 블리자드랑 같이 때려주면은 극체라의 효능이 나옵니다. 예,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번개 면역이라서 블리자드, all 블리자드. 그냥 무지성 파밍해도 상관이 없어요. 예, 무지성으로 그냥 때려버리면은 그냥 됩니다. 그리고 이거 할 때는 체라가 많이 약하니까 스킬참 꼭 끼셔야 되고요. 왜 갑자기 설, 화면이 켜졌냐? 개웃기네. 화면 물량. 블리자드에 꼭 스킬참을 할 필요는 없어요. 왜냐면 자체가 세기 때문에 블리자드 자체가 세요. 네, 그래서 스킬참은 라이트닝 스킬참으로 맞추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은 사실 무공 없이도 올라운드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개꿀이죠. 냉기 면역. 이 군주 사이스 같은 경우에는 잡기가 좀 힘들 거예요. 네. 면역이 가끔씩 어, 냉기 면역이네. 좋아. 그러면 이, 이러면 괜찮지. 네, 이러면 체라로 가면 되지. 그리고 데미지를 원하시는 분들은 라이트닝 하셔도 돼요. 라이트닝이 몇이냐? 만 이천이잖아. 네. 어차피 내성 몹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라이트닝 날려도 상관이 없습니다. 이런 거 같은 게 블리자드. 블리자드 개쎄. 어. 블리자드 이십만 올려도 개쎄. 근데 오브 같은 경우에는 이런 효율이 안 나와요. Frozen Orb로는 효율이 안 나옵니다. 해보시면 알겠지만 오브 자체도 세긴 한데 데미지가 박히는 게 블리자드보다 떨어져요. 지속딜하고 걔는 이제 돌아가면 끝이잖아요. 부랑 돌아가면 끝이니까 화염 면역, 냉기 면역이죠. 그러면 라이트닝으로 네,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사실 이 빌드가 가장 이 뉴비들이 하기에 가장 좋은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. 모두들 파볼 파볼 거리는데 파볼은 데미지만 셌지, 예, 원소가 일 원소잖아요. 아, 이 원소잖아요. 이 원소. 이 원소인데 이제 오브가 별로 약해. 아니면 파볼 오브도 하, 하셔도 되는데 파볼 오브 같은 경우에는 내성이 애매해요. 그리고 데미지도 이 블리자드 체라보다는 덜 박혀. 네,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. 예, 디아블로 잡는 거 보실게요. 얼마나 빠른지. 순식간입니다. 극체라 수준이에요. 분명 나는 무공을 안 썼어. 용병도 없지. 근데 다 잡잖아. 아주 개꿀이란 말이야. 블리자드 쓰고, 예, 체라 쓰고, 블리자드 쓰고, 체라 쓰고. 예. 이거 극체라 수준이죠? 금방 딸지?
극치라 초반 세팅 스피드입니다. 이 정도면. 예. 쩔죠? 이렇게 해서 스킬 두 개를 동시에 쓰는 방법이었습니다. 어버버버. 바이.